레이드도 있었고 협동전. 예, 예,
협동전, 어?
어?
예, 예, 뭐 그런 것들도 그 형태와 유사한 느낌으로
나오고 있어요?
아, 진짜요?
아마 돼 있어. 예.
이거 말씀하셔도 되는 거예요? <laughs>
네, 일단 뭐 어떻게 어떻게 되겠죠?
<laughs> 아이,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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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파트장님인데, 아이, 서열 높지 않으세요?
어, 좋아요.
어,
저희는 디펜스 더비를 이제 개발한 라이징 윙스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곳에 왜 오게 된 건가요?
디디 백 일 기념에서 굉장한 분을 모셨습니다.
음, 몇 번 아마 보셨을 수 있어요. 왜냐면은 이제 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저희 인터뷰 장면에서 나오시기는 하셨는데, 예, 그래도 모셔다가 또 소개를 한번 또 해드려야겠죠.
자, 오늘의 주인공 디디 파트장 손명식 개발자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세요. 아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앉으시면 되고요. <laughs> 저희 인터뷰에서 많이 또 모습을 비치시기도 하셨지만 본인의 소개를 좀 유저분들께 해주시자면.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 디펜스 더비 기획 담당하고 있는 손명식이라고 하고요. 게임이 재미없고 문제가 있으면 다 제, 제 탓입니다.
<laughs>
네, 재밌으면 제 덕이고요. 네, 그렇게 와주시면 됩니다.
아, 네. 아, 네.
네.
칼과 방패를 동시에 쥐고 있는, 예, 굉장히 멋있는 분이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근데 게임도 보면은 뭐 스토리 짜는 사람, 뭐 그래픽 만드는 사람, 뭐 많잖아요.
네. 네.
그러면 어떤 부분인지, 아까 기획이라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건지.
음, 지금 저희 디펜스 더비에서는 특별히 어떤 일을 하고 있진 않고, 마,
일을 안 하고 있다고 하세요.
일을 안 한다라는 발언이고 여기만 편집해서 갑자기, 예, 여기만 딱 걷어내서 요거만 딱 쓸 수 있어요.
<laughs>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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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안 됩니다. 저
<laughs>
예.
월급 받아야 되니까요.
<laughs>
<laughs> 주로 이제 다른 분들이 일하시는 것들 전반적으로 이제 관리하고 컨트롤하고 체크하는 롤을 하고 있고요.
음. 아. 아니, 그것도 궁금해요.
네.
스토리는 실제로 문과를 뽑나요?
아닙니다.
아, 그건 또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laughs> 또 그러진
아, 그건 또
아,
않습니다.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아, 그래요?
아닙니다. 그건 네, 또 중요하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 아, 그렇구나.
게임은 하고 싶은 분들 누구든 열정만 있으시면은 네, 괜찮습니다.
오.
열정으로 일해라 라는
어, 열정으로.
어, 예, 예, 약간 조금
발언?
<laughs>
<laughs> 아,
<laughs> 어,
아, 아,
농담, 농담,
네, 어,
열정!
농담. 아, 예,
어, 네, 어,
열정!
예.
어, 열정으로.
음, 네.
열정, 열정 중요합니다,
열정으로.
아, 중요합니다.
열정.
네. <laughs>
어. <laughs>
그 약간 그런 것도 좀 궁금해요. 약간 그 디펜스 더비에서 이제 약간 플레이를 또 직접 많이 해보실 거고 한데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음.
라이징 윙스에서 뭐 크래프톤에서 유저들과의 소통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긴다. 그리고 우리는 유저들 이야기를 귀, 귀, 귀 기울이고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데
음.
네.
실제로 파트장님은 커뮤니티 하루에 몇 번 보십니까?
네. 출근길, 퇴근길에 한 번씩 보고요.
아, 진짜 다 보세요?
아. 보고, 보고 저희가 대응을 최대한 빠르게 좀 드리고 싶긴 한데 저희가 좀 속도가 느린 감도 저희가 알고도 있습니다.
오.
하지만 하나씩 하나씩 오는 것도 다 챙겨서 관리되고 저에게 압박이 들어오고 있어요.
음.
<laughs> 이거 언제 고칠 거냐라고 네, 많이들 제보 주시면 그게 실제로 저희한테 오고 있습니다.
<laughs> 어.
네.
그러니까 약간 좀 궁금한 게 그 사실 커뮤니티에 글 올라오는 것들이 당연히 칭찬도 있겠지만 약간 좀 쓴 소리도 많아요.
날카로운 거 있죠.
저도 많이 보거든요.
음, 음, 음.
네.
근데 그런 거 볼 때마다 아, 이거 좀 상처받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실제로 상처도 받으십니까?
저는 상처를 받을 그 기간은 지났고 워낙 워낙 많이 받아왔기 때문에 <laughs>
오, 야, <laughs> 이미 단단해졌어.
아, 이게 짬이구나.
어, 네.
그 얘기해 주시는 거에 사실 욕, 욕을 하셔도 상처는 받지 않으니 오히려 <laughs> 가감없이 많이 써주십시오.
아, 그, 욕을 진짜 하는데 왜 욕하겠어요?
괜찮습니다.
아니, 더 재밌게 이렇게 해주세요 라는 거니까.
저희가 영상을 만들어봐도 실제로 댓글 쓰시는 분들은 조회수의 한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진짜로.
<laughs> 아, 뭐 그런 것도 있기도 하고.
정말 열성적이신 분들이라서 쓰는 거라서.
네.
약간 그런 부분도 좀 궁금한 게 그 디펜스 더비를 실제로 플레이를 하실 거 아니에요?
네.
과금도 많이 하십니까? 이건 좀 궁금했어요.
아, 궁금하다.
저는 과금을 안 했습니다.
아, 무과금이에요?
아, 어? 아, 무과금.
네, 무과금, 무과금입니다.
아, 그러면은 무과금이시면 티어가 혹시?
네, 나눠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 시즌에 좀 많이 못했고 지난 시즌 기준으로 다이아 삼,
오, 아, 무과금으로요?
아, 무과금으로 가능합니다.
어.
야.
지금은 더 많이 올라가신 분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무과금 다이아는 좀 놀라운데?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개발자분을 모셨기 때문에
네.
음.
십일월 추가된 이제 추가 콘텐츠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 영광의 여정
음.
네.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어떻게 개발하시게 된 건지 좀 궁금해요.
새로운 플레이, 더비 외에 뭔가를 해야 된다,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이 내부에서도 되게 많았고, 그중에서 우리 게임에 맞는 것은 무엇일까를 사실 되게 긴 시간 동안 좀 찾아왔고요.
음. 음.
런칭에서부터. 그래서 좀 긴 시, 한 두 달, 석 달 걸쳐서 지금 하나를 아예 새로 만들고 있는 과정이고, 그 과정에서 지금 로그라이크 같은 포맷에 요즘, 요즘 좀 재밌게 좀 많이 가고 있는 그런 포맷으로 좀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
음. 그렇죠. 음. 멀티플레이 게임인데 약간 싱글 느낌으로 뭔가 추가가 된 거잖아요.
네.
아, 그렇게 결정을 한 이유가 혹시 있나요? 음.
더비는 네 명이서 실시간으로 뭔가 치열하게 고민하고 싸워야 되다 보니까 재밌지만 한 판이 너무 진지하고 좀
네, 그렇죠. 네. 아, 그런 거에 대한 또
아,
무거워, 네, 무겁고 해서 조금, 조금 가볍지, 가벼운 다른 재미를 주는 컨텐츠를 제공해야겠다라는 판단이 있었고, 네, 이렇게
피로감이 또 걱정이 됐구나. 아. 음. 아, 너무 좋은 판단인데?
약간 예, 뭐 비하인드 같은 거기도 하겠지만 후보군에 있었던 다른 뭔가 아이디어들이 있었을까요?
그러게요. 그러게.
뭐 예를 들면은 레이드도 있었고요.
레이드, 오, 실제로 이야기가 있었군요.
레이드도 해보고, 레이드도 있었고, 협동전, 예, 예,
음.
협동전, 어?
어?
예, 예, 뭐 그런 것들도 지금 이제
나오고 있어요?
기획은?
좀, 예, 준비를 해보고 있습니다. 그쪽도 이제
오,
요.
여러 가지 것들, 그 카페에 의견 주시는 것들도 저희도 다 보고 있고,
어? 안 그래도 저희 디디토크를 찍었는데, 예, 그때 얘기 나온 게 되게 좀 재밌고 웃긴 아이디어가 있었어요, 실제로.
십일월 때. 왜?
캐슬이 네 개가 이렇게 늘어서 있고요.
어, 네.
그리고 왼쪽 아래, 오른쪽 위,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문이 양쪽으로 있습니다.
그 형태와 유사한 느낌으로 아마 될 거.
아, 진짜요? 이거 말씀하셔도 되는 거예요? <laughs>
네, 일단 뭐 어떻게, 어떻게 되겠죠?
<laughs> 아이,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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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파트장님인데, 아이, 서열 높지 않으세요?
어, 좋아요.
어, 그렇, 네, 맞습니다.
그런 걸로?
네, 그런
네.
어, 오케이, 오케이.
걸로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음은 좀 더비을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미션 시스템이 약간 좀 불편하다고 좀 느끼셨나요? 실제로 이제 무과금 유저로서.
정말 힘들었습니다.
아, 힘들었다.
<laughs> 힘들었습니다. 예, 힘들었고, 뭐 아마도 다들 느끼고 계실, 아, 이거 뭐, 뭐 핑퐁 깨라고
어,
그렇죠.
나왔는데 핑퐁이 아, 안
안 나오고.
안 나오고 몇 판째 안 나오고.
나오고 하루 종일도 안 나오고, 다음 거는 또, 또 새로 받아서 깨야 되고 뭐 나올지도 모르고 등등 여러 가지 문제들이 이제 저희도 많이 인지하고 있었고, 그거를 뜯어 고치려니 너무도 많은 것들이 그 내부에 얽혀 있어서 좀
음. 음. 아.
아.
덜어내고 정리하는 데 좀 시간이 오래 걸렸고요.
음.
그래서 이번에 이제 업데이트를 하게 됐고, 업데이트를 했지만 아쉬운 부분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느끼고 있고 유저들의 분들의 이제 피드백들도 대단히 많이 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여전히요?
<laughs> 확실히 뭐 이런 의견들을 많이 주세요.
<laughs>
하면은 이제 여러분들도 지금 들으셨겠지만 다 듣고 있다, 다 수정하려고 준비하고 있다라고 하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됩니다.
네. 음.
그리고는 저는 이 컨텐츠 추가가 가장 좀 인상 깊었어요. 멀리건. 처음 시작했을 때 저도 한번 당해본 적이 있거든요. 왜냐면 제가 뭐 예를 들어서 전부 다 마법 타입으로 가는데 이제 물리가 딱 두 개가 있다.
음.
근데 딱 물리만 두 개 기가 막히게 처음에 딱 나왔을 때 와, 이게
그죠?
아, 뭐 막 요
확률이 말이 안 되잖아요, 사실. 어떻습니까? 약간 이 멀리건 좀 너무 늦게 나온 거 아닌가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음, 멀리건은 내부적으로도 얘기가 이제 좀 많았었는데 느는 게 오래 걸렸다기보다는 고민하는 데 오래 걸렸던 거고, 사실 조금 양날의 검이라고 저희는 보고 있어요. 게임 자체에서 이게 초반에 물리만 계속 나오는데 마법 덱인데
맞아요. 예.
그렇죠?
음.
예 있어가지고 저희도 실제로 정말 그런가 하고 다 뒤져가지고 봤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예,
오,
음.
실제로 그런 문제가 있는지도 봤는데 그건 아니었었고 한참 보니까. 근데 멀리건 같은 경우에는 저희도 조금 조심스럽게 지금 테마 모드로 올린 거는 이게 예, 너무 쉬워지고 그냥 모두가 그냥 좋은 카드들 들고 시작해버리면은 그 더비의 재미가 그냥 없어져 버리지 않을까라는 고, 고민도 조금 있는 상태입니다.
맞죠. 이게 또 너무 쉬워질 수도 있거든요, 사실. 음. 맞아요. 운빨이라는 게 또 재미 요소이기 때문에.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조금 해보고 저희도 조금 실제 더비에 적용하는 것을 지금 검토 중인 상태입니다.
음.
말씀해주신 것처럼 어떻게 보면 카드 풀이 좀 지금 어쨌든 덱의 형태가 적다 보니까 결국에는 일 티어 싸움 가면은 다 똑같을 거예요, 확실히.
네, 네, 맞아요.
그게 또 문제인 것 같기도 합니다.
음.
맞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뭔가 추가 컨텐츠들에 대한 내용을 저희가 아까 뭐 살짝 말씀해 주시긴 했는데 추가
네.
맞지? 음.
컨텐츠에 대한 내용 있으시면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십일월 중순 업데이트까지는 새로운 컨텐츠들을 좀 전반적으로 많이 채워나가는 형태가 될 거고요. 그 이후부터는 기존에 뭐 돌파나 던전에서도 사실 좀 불편한 거나 아쉬운 부분들이 있거든요.
음. 음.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전반적인 정비들을 좀 들어가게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그거 너무 좋았어요. 기술 쓸 때 일러스트 팍.
아, 맞아요.
아, 연출요.
예, 예. 저는 사실 그런 거에 또 굉장히 환장을 하는.
아, 이 다음 십이월에는 제가 막 다 더 다 풀어도 될지 모르겠는데 뭐
네. <laughs> 자, 또 나온다.
아, 풀어주세요.
있겠죠. 이게 아, 이제 스킨들을 이제
음. 어!
어, 드디어.
본격적으로 예, 이제 제공할 예정이고, 당연히 스킨들이 거기에 다 적용돼서 나오는 걸로 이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어! 와,
예.
일러스트도
인게임에서도.
네, 인게임에서도 다 나와야죠.
오, 요거는 굉장한데?
그래서 예, 미리 이제 예, 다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그렇구나.
아직 조금 아쉬운 부분, 크게 아쉬운 부분들은 이제 다들 의견 주시는 길드, 길드에 대해서는 아마도 저희가 내년부터 조금씩 채워 나갈 수 있을 것 같고요.
길드.
예.
오늘 근데 정보를 굉장히 많이 푸시는데요?
저를 앉혀놓으면 그렇게 됩니다. <laughs>
<laughs> 라이징 윙스의 약간 유출자 같은 느낌인데.
<laughs> 네. 유출자.
<laughs>
제 머릿속에는 내년 상반기까지는 잡혀 있거든요.
야, 아니, 아, 너무 궁금한데 그러면 기대되는데.
와. 와.
그런 것도 좀 마지막으로 물어보고 싶은 게 자랑할 만한 거. 이거는 제 아이디어였습니다. 뭔가 이럴 게 있을까요, 혹시나?
다 제 아이디어죠. 아, 라고
오.
야!
이거 약간
하면은 네, 팀원들이 좀
라고 할 뻔!
지금
아,
<laughs> 라고 할 뻔.
다른 님들이 들으면 어, 이거 내 아이디어였는데.
아, 어, 밑에서 지금 일하고 있는데 지금 뛰어 올라옵니다 지금.
아래서 지금 일하고 있는데 지금.
<laughs> 예, 들, 들으면 뛰어 올라올 수 있는데, 아, 아닙니다.
<laughs>
저는 아까 얘기 드렸다시피 제가 한 건 거의 없고 그냥 어, 음, 잘하고 있네,
음.
도장 찍는 음.
오케이 딱 해주는 사람이어서
저희 이렇게 해서 이제 게임 이야기를 저희가 또 많이 해봤는데 사실 좀 마무리 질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게임 개발자로서 가장 뿌듯했던 순간은 좀 언제일지.
유저분들이 재밌게 즐겨주셨을 때가 그냥 제일 뿌듯하죠. 그냥 이거는 제가 그냥 일 년 차일 때, 막 신입일 때부터 지금까지도 마찬가지예요. 그때 다만 그때는 제가 만든 무언가 하나, 예를 들면 몬스터 하나, 컨텐츠 하나였다면 지금은 이제 게임 전체, 이 디펜스 더비라는 게임을 즐겨주시면은 그 즐겨주시는 것에 칭찬도 좋고 사실 욕도 좋고 어떠한 반응도 많은 게 사실 저희에게는 에너지죠.
음.
그주, 그거를 저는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수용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laughs> 뭐 조금은 남아 있을 수 있습니다.
음.
욕을 너무 하시면은. 네.
할 수 있죠. 아, 그럼요.
아, 하지만 사람, 사람이 있지만 그래도 그냥 애정을 많이 가져주시는 그거가 이제 저희 개발자들에게는 기본적으로
사람인데.
그러면 카페에서 이제 유저들이 갑자기 이 영상을 보고
원동력이 되지.
어, 욕해달라고 와서 왔습니다.
아, 아, <laughs> 그거 아니고, 아, 그건 아니고, 어, 명식님 이거 해주세요.
이러면서. <laughs>
약간 이런 느낌으로. 명식이 형! 약간 이러면은.
명식이요.
<laughs> 아, 명식이 형!
그럼
이러면은.
그러면은 저희 저 크래프톤 통해 가지고 저한테도 이렇게 해주면 될 거니 네, 어떻게 해주시겠죠?
<laughs> 아, 네네네.
네.
아, 전달이 또.
그러니까 디펜스 더비가 지금 이제 백 일 차가 됐잖아요. 백 일 축하 기념이 됐는데 어, 지금까지의 여정 솔직히 좀 어떻게 보시나요?
네. 백 일 되돌아보면은 정말 며칠 안 된 것 같거든요. 지금 너무 정신 없었어가지고
어...
음.
그렇고 여러 가지 아쉬운 부분들 되게 많았고 저희도 유저분들도 아쉬운 부분들 되게 많았을 거고, 백 일은 사실 뭐 이벤트지만 어찌 보면 저희 개발팀 입장에서는 정비해서 더 잘 되기 위한 이 약간 터닝 포인트로 잡고 있거든요.
음. 음.
충분히 되게 많은 분들이 즐겨주고 계시고 그것만으로도 되게 고마운, 이게 감사한 상황도 맞고요.
음.
저희가 이제 올해 말 내년 초부터는 본격적으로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많은 것들이 이제 들어갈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으니 조금만 더 재밌게 즐겨주시고 결제도 좀 해주시고 <laughs> 매일매일 게임도 많이 해주시고
<laughs>
좀 기다려 주시면 다 채워주실 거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실 막 파트장님 막 이렇게 막 개발자분들 나와서 막 아 결제해주세요 이러는 게 잘 안 하잖아요. 이게 근데 아 이게 원래 엠지 한 거예요. 이게 맞지. 아니 돈을 벌어야 되는 사람이니.
맞아, 맞아.
예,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저희도, 저도 월급 받아야죠.
아 그럼요.
<laughs>
맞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손명식 파트장님과 함께 이제 디디 비하인드 톡이었고요. 파트장님, 저희 유튜브 국룰 아시죠? 이거 항상 유튜브 많이 보실 텐데 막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하셔야 되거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어, 어, 네, 알겠습니다.
가능하십니까? 네, 쓰리, 투, 원, 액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 <laughs> 손명식 파트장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근데 파트장이면은 보통 파트장님 이렇게 불러요? 아니면 피디님 이렇게 부르나요? 어떻게 부르나요?
사실 직책을 잘 부르진 않는데 저희가
아, 그래요?
그럼
그렇게
그러면은
명식님 이렇게 불러요.
어, 네, 그냥 사실 그렇게 예, 그냥 편하게 불러주세요.
아, 진짜요? 그러면 신입사원이
엠지하다.
어.
들어와도 명식님 이러나요? 어.
따로 가서 네, 얘기할 수 있지만 <laughs> 할 수는 있지만 아, 할 수는
아, 할 수 없으니까.
<laughs> 아, 그런 거예요?
있지만 아, 공식 공식적으로는.
아.